베트남 다낭에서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로맨스 스캠 조직을 운영한 한국인 3명이 전격 검거됐습니다. 이들은 20대 중반의 남성들로 인터폴 적색수배까지 내려진 상태였고, 캄보디아, 태국, 베트남을 넘나들며 수개월 동안 도피해온 조직원입니다. 수사에 따르면 이들의 본거지는 캄보디아-베트남 접경 도시 바벳 일대. 여기서 딥페이크로 만든 가짜 여성 캐릭터를 이용해 남성 피해자들에게 접근했습니다. 연애 감정을 만들고 신뢰를 쌓은 뒤 특정 임무를 도와주면 여행 경비를 전액 지원하겠다, 이런 미끼를 던졌죠. 피해자들은 감정적으로 휘말린 채 베트남이나 태국으로 이동했고, 이후 국경을 몰래 넘어 캄보디아로 밀입국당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여권은 압수되고 대규모 온라인 사기 합숙소에 감금. 피해자들은 대본을 외우고 사기 문구를 반복하며 노동을 강요받았습니다. 국제기구들이 경고해온 사이버 노예 노동 형태와 동일한 방식입니다. 우리 수사기관은 이 조직이 4개월 만에 약 100만 달러, 한화 14억 원 이상을 챙긴 것으로 추정합니다. 캄보디아 단속이 강화되자 이들은 세개국을 계속 이동하며 도피했고, 결국 10월 말 베트남 다낭의 한 소형 호텔에서 포위 작전 끝에 체포됐습니다. 12월 4일 세 사람은 한국으로 송환됐고, 사기 조직 범죄 인신매매 감금 강제 노동 등 중대범죄 혐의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형량은 최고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동남아 지역의 온라인 사기 로맨스 스캠은 해외 체류 한국인뿐 아니라 한국 내 피해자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감정여행비 미끼. 이 조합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